문화봉사와 공연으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있는 있는 권갑선 여사가 최고입니다. 사천시 여성단체협의회 명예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시장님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찾아오고 계시고 또 사랑해 주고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말 박서진길
사천시를 알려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기 계시는 모든 분 오늘 좋은 축제와 함께
가수 박서진 군, 여러분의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서진입니다. 어, 이렇게 일 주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영광으로 생각하고 항상 열심히 겸손한 자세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우리 사천의 연예인분들이 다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 전달합니다. 네, 행복도시 사천에 여러분의 사랑을 전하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이 사천 통합 삼십 주년이 되는 해죠. 네, 혹시 이렇게 닻별 팬분들 또 우리 사천시를 많이 찾아와 주실 건지 시장님이 질문을.
예, 내년이 우리 사천시 통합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또 사천 관광 방문회 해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 박서진 팬클럽 답변 여러분들께서 우리 사천시를 많이 찾아주셔야 되는데 우리 박서진 군이 책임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싶어서요. 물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단 제가 아무리 떠들어도 오시는, 내가 아무리 떠, 씨부리 말해
사투리로, 사투리로, 사투리로. 이게 오래간만에 하면 잘 안 돼요. 네.
<laughs> 내가 아무리 말해봐야 오시는 분들이 안 오시면 안 되시니까 혹시 내년에 사천에 방문해 주실 건가요? 예! 오신다고 하십니다. 네. 네.
이야, 다들 약속하셨어요? 아주, 어, 시장님 질문 하나 더 있으시대요. 네.
예, 이왕이면은 내년에 이곳에서 체육대회를 하면 어떻겠어요?
여기서.
여기서요?
여기서 하든 우리 삼천포 공설운동에 하든 사천 공설운동장에 하든
저희는 너무 좋습니다. 네네. 저희는 어디든 일단 장소만 제공된다면 운동장이 없어서 그렇지 체육대회 할 사람들은 많은 거거든요. <laughs> 네, 뛰고 싶은 사람들이 지금 넘쳐나가지고 네, 장소가 필요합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야, 체육대회를 여기서. 야, 엄청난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괜찮으면 경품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경품은 제가 알아서, 우리 서진 군이 알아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박서진 세 글자에 박운을 한번 띄워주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시장님?
예, 하겠습니다.
네, 갑작스러운 부탁이라서 지금 우리 시장님이 약간 당황하셨어요. 다 같이 박!
박서진 군과 또 팬클럽 벨빛, 딸, 딸빛, 달빛, 달빛. 예, 그리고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서!
서진 군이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지!
진심으로 응원해 주실 거죠?
야, 이 정도면은 뭐 경품 받아가도 될 것 같나요? 서진군 가서 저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드리세요, 우리 시장님.
네.
시장님한테 우리 서진군의 복손인지 똥손인지 한번 봅시다. 네, 우리 서진군. 뭐 큰 게 좋은 거라면 뭐 괜찮아요. 여기 스피커도 괜찮아요. 스피커 하나 드릴까요? 네, 아, 네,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내용물 확인까지. 디...
이거 너무 싼 건, 싼 건?
<laughs> 너무 싼 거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야, 우리 박서진 군이 시장님께 정말 싼 거는 못 드린다.
네. 아, 그래도 뼈 튼튼하시라고 멸치를.
네. 이야, 역시 건어물집 아들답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네.
곁에 없지만 나는 아직도 나는 오늘도 어김없이 어저께 밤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다 같이 내가 널 사랑했나봐.
네, 또 한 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찰칵찰칵 팬레터. 네, 널리 널리 많이 전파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사천 시민분들과 닻별 회원들이 꽉 채워주셨잖아요. 여러분들의 주제가가 있다고 들었어요. 제목이 뭔가요? 닻별가. 우리 무대로 가수 박서진 군을 먼저 모시겠습니다.
변치 않는 별들을 만나 오늘은 기분 좋은 날 사랑 타고 나온 답별들 당신이 내 마음을 설레이게 해. 기분이 좋아 오늘 기분이 좋아 가장 좋은 날 부르는 콧노래소리 기분이 좋아 오늘은 기분이 좋아 가장 좋은 날 답별이 있어 좋은 날. 오늘은 기분 좋은 날, 오늘 기분이 좋아. 그대 당신이 부르는 콧노래 소리 기분이 좋아. 오늘 기분이 좋아. 가장 좋은 날 행복해. 답별이 있어 기분이 좋아.
되는 토크 콘서트 체육대회 오실 거죠? 닻별 사천시민 모든 분들 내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세요.
자, 우리 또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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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노발이야.
어, 어머 세상에, 저희가 옆에서 이렇게 무대 측면에서 있어서 몰랐는데요. 이렇게 반짝이는 별이 하늘에서 내려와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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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에 남자 성에서 어, 어서라 나무 없이 이 사랑을 채워 밤에 구름 가득 떠 세월이 여생으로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말도 가리고 나 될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들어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하늘에 바람에 구름 가득 떠들어오는 세월이 몇 차이던가 묻지 마라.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말도 가리고 아, 벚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들어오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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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십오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를 <laughs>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그리고 사천을 올 때마다 정겹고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항상 매년 매년마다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를 함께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항상 시민분들이 키워나가는 가요제인 것 같습니다. 그 점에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가 점점 커나갈수록 박서진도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했다 생각하시면 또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 나팔 나훈아 선생님께서 작사를 해주시고 정경천 선생님께서 작곡을 해주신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해주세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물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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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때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 떠났지만 어저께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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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감사합니다. 앵콜 안 해주셔도 아주 한 곡 더 남았다는 거를 <laughs> 생각해 주시면서 <laughs> 다음 곡은 더 신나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살림남을 본방사수 해주시고 오늘은 특수한 날이니까 어쩔 수 없이 못 보겠지만 만약에 다음 주부터는 살림남을 봐주신다면 만약에 시청률이 고공행진을 한다고 하면 그 은지원 선배님이랑 백지영 선배님께서 사천을 방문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더 힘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꼭 부탁드리면서 <laughs> 다음 곡은 더 신나게 한번 더 띄워드릴까 하는데 한 곡 한 곡 들려드리는, 것, 들려드리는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한번 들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은 더 신나는 곡, 두 번째는 더 신나는 곡, 세 번째 곡은 더더욱 신나는 곡으로 분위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엉덩이는 실룩실룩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사천에 왔다! 예! 마이크 소리 조금만 더 주세요. 사랑인 거야 사천 항구야. 예! 나를 기약이야 잊으라 말을 아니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찾아오마 사천 항구야. 예! 아, 잘 있거라 항구야. 미스리도 못 잊어서 미스리도 못 잊어 그리워해도 날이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사천 항구야. 예! 손머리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
헤어지면 그리고 만나보다 싫다고 없을 거리네 신사 살자. 누가 먼저 말했더라 나 생각사로 제 마른 일에 청주. 여러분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 사랑을 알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손에 들고 홍동 오빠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홍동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시작부터 끝까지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괜찮으세요? 이렇게 더울수록 물 많이 드시고 앞으로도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많이 사랑해주시고 사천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려오라고요? 여기서 얼굴 많이 보세요. <laughs> 아니 그 내려가면 들은 괜찮으시겠지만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실까봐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나도 이왕이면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직 아직 좀 더 알려주고 싶거든요. 욕심이 좀 많아요. <laughs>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사라져 서로를 찾는 밤 기억이 지지가 아픈 내 맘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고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기억이 떠난다면 보내드리게 남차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이라고. 감사합니다.
와우, 박서진 군을 위해서 사천 시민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박서진 가수가 사천시장님께 올해도 사천시민 인재육성 장학재단의 장학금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학금으로 오백만 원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기금 판매를 지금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년 이렇게 장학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표현하는 박서진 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매년 또 좋은 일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두 분은 예, 무대 밑에서 다음 시상식을 좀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주 뜻깊은 행사를 함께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네. 어, 지금 우리 그 실버스타님께서 잠시 자리를 비우셔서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홍보대사인 우리 박서진 가수가 또 지역 후배 양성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 오늘은 상장을 수여함으로써 그 고마움과 응원을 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영스타상 한승우, 타고난 음악성과 뛰어난 가창력에 아낌없는 칭찬을 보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훌륭한 가수로 성장할 미래를 응원하며 꿈을 향한 가수 활동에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대회장 이미연 상장을 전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미연.